사람은 떠나기 전부터 이미 마음속으로 수천 번의 작별을 연습한다. 그러나 남겨진 이는 준비가 없다. 그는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창문을 열고 같은 하늘을 보며 기다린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런 기다림과 작별, 그리고 그 속에서 자라는 사랑의 모순을 담고자 한다. 누군가는 왜 붙잡지 않았느냐고 묻겠지만 때로는 붙잡는 것이 상대를 더 아프게 만든다. 때로는 보내는 것이 사랑의 완성일 때도 있다. 그는 이미 내 앞에 앉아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다. 우리가 나누는 대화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문득 문득 흘러나오는 한숨 속에서 나는 알아차렸다. 사람이 떠나기 전에 마음이 먼저 떠난다는 것을 당신도 공감할 것이다. 연인이나 가족 혹은 친구가 떠나기 전 어쩐지 모르게 멀어지는 기운을 감지해 본 적이 있을 테니까. 그때 우리는 슬픔과 분노 사이에서 흔들린다. 왜 말을 하지 않았느냐? 왜 내게 준비할 시간을 주지 않았느냐라고. 하지만 정작 떠나는 이도 고통스럽다는 것을 우리는 늦게서야 알게 된다. 그날 밤 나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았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도시의 소음, 그 속에서 그의 발소리를 상상했다. 붙잡고 싶었다. 단 한 번이라도 그의 옷자락을 잡고 가지 마라고 외치고 싶었다. 하지만 내 입술은 굳게 닫혔다. 당신도 아마 알고 있을 것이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가장 솔직해야 할 순간에 가장 말없이 서 있는 존재가 된다. 왜냐하면 상대의 자유와 행복을 존중하려는 마음이 내 마음속 절규보다 더 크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붙잡고 싶음은 결국 보내줌으로 변한다. 그러나 그 보내줌이 결코 가벼운 선택이 아님을 내 마음의 무게가 증명해준다. 그가 떠난 다음 날 집안의 공기는 낯설었다. 커피잔에 그의 손길이 남아있었고 거울에는 함께 웃던 우리의 표정이 붙어 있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과거형이 되었다. 남겨진 나는 그리움이라는 새로운 시간을 살기 시작했다. 그리움은 처음엔 쓰라리고 날카롭다. 하지만 그리움 속에는 여전히 사랑이 담겨 있다. 그 사랑이 서서히 미움으로 바뀌기도 하고 다시 그 미움이 연민으로 돌아오기도 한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떠나간 이를 미워하다가도 어느 날 그 사람의 안부가 궁금해지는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이다. 사랑과 미움은 반대편이 아니라 한 몸을 이룬 그림자이기 때문이다. 나는 한동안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그를 미워하는 걸까? 아니면 여전히 사랑하는 걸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어느 날 낡은 사진 속 그의 미소를 보며 깨달았다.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다만 형태를 바꿀 뿐이다. 떠나간 이를 향한 사랑은 기억과 그리움, 그리고 때로는 용서로 변한다. 그때부터 나는 미움을 거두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역설이다. 우리는 떠나간 이를 보내야 사랑이 끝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 그때부터가 새로운 사랑의 시작이다. 비록 더 이상 그 사람의 손을 잡을 수 없더라도 그가 내 안에 남긴 온기를 품고 살아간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를 보내야 하는가? 아니면 이미 누군가를 떠나보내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도 같은 감정으로 울고 웃고 기다린다. 이 영상이 그 마음의 작은 불빛이 되기를 바란다. 우리가 겪는 이별과 그리움은 결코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깊게 사랑할 줄 아는 능력의 증거다. 나는 다시 창문을 닫는다. 그가 떠난 자리는 여전히 공허하지만 그 공허 속에서 나는 조금씩 새로운 삶을 배워간다. 이별은 우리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이끄는 입구일 수도 있다. 떠나간 이를 향한 미련과 그리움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알게 되고 사랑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이다. 누군가를 보낼 때 울어도 좋다. 울어도 보내야 할 때가 있다. 그러나 그 울음 속에 당신의 사랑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기억하라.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또 다른 사랑을 만나게 될 때 이 경험은 더 큰 이해와 따뜻함으로 당신을 만들 것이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란다. 지금 이 순간에도 떠나는 이를 바라보며 숨죽인 눈물이 있는 당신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전하고 싶다. 당신의 그리움은 헛되지 않다. 당신의 사랑은 끝나지 않았다. 당신 곁에 다른 모습으로 머물러 있다.